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전일 강세가 있었던 맥신 관련주들이 오늘 하루 종일 시장을 주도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어제 급등이 나왔던 종목을 포함해서 오늘 새롭게 알려진 종목들까지 모두 정리해 볼게요. 십칠 일에 맥신의 자기수송 특성을 이용해서 표면의 분자 분포를 예측하는 방법을 개발했고 대량 생산 가능성이 열렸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맥신은 금속층과 탄소층이 교대로 쌓인 이 차원 나노물질로 높은 전기 전도성을 갖추고 여러 금속 화학물과 조합할 수 있어서 반도체, 전자기기, 센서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소재라고 합니다. 오늘도 초전도체 관련주가 주춤하면서 꿈의 신소재 테마주들이 급부상해서 관심을 모았습니다. 신규로 알려진 관련주들 추가해서 정리할게요. 맥신 관련주입니다. 태경산업, 휴비스, 아모센스, 코닉오토메이션, 나인테크, 경동인베스트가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먼저 나인테크입니다. 나인테크는 이차전지 조립 공정의 특화된 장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로 맥신 등 나노신소재 연구팀과 이차전지용 핵심 소재 개발 엠오유 체결 사실이 부각되었습니다. 나인테크는 역돌초 박스 기존 추천주였고 어제 재추천 드렸습니다. 나인테크 월봉입니다. 교과서 역돌초 박스였고 계속 반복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전일에 맥신으로 추천드렸고 오늘 박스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왔네요. 나인테크 일봉 역돌초 박스입니다. 박스 돌파 흐름 복습하세요. 나인테크는 오늘 크게 빠져도 계속 유효하다고 했기 때문에 시초에 반짝 나올 때도 홀딩이 수월했습니다. 나인테크 시가 회복 구간도 알려줬고 이후 추세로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코닉 오토메이션입니다. 지난 유월에 최경철 교수팀이 맥신 나노기술로 세탁 가능한 투명 flexible 오엘이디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상승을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최경철 교수는 코닉 오토메이션의 사외이사로 등재되어 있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에이피에스는 코닉 오토메이션의 최대 주주라는 점이 부각되었네요. 코닉 오토메이션 오늘 상한가 마감했고 에이피에스는 장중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휴비스는 섬유용 폴리에스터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업체로 맥신의 제조 방법 특허권을 가지고 있으며 맥신 관련 연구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휴비스 역시 오늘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아모센스는 무선 충전 기술을 보유한 업체로 꿈의 신소재라 불리는 맥신의 대량 생산 길이 열렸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맥신은 전자파 차폐 및 흡수 특성이 뛰어나다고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번 개발 결과가 향후 고집적 모바일 전자통신 기기뿐만 아니라 전자파 차폐 및 스텔스 등 국방기술에도 활용할 것으로 기대되면서 전자파 관련 업체로 부각되었습니다. 아모센스도 오늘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경동인베스트는 기존 경동가스에서 도시가스 사업, 에너지 사업 부문이 분할됨에 따라서 투자 사업 부문만을 영위하는 업체이고 티타늄 관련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티타늄은 맥신의 구성요소로 알려져 있고 이에 티타늄 관련주들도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경동인베스트는 티타늄 시추 관련 조광권을 보유한 경동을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동인베스트 역시 오늘 상한가 기록했네요. 다음으로 태경산업은 비철금속 업체로 티타늄 관련주에 속하고 맥신 소재인 금속 카바이드 사업을 영위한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태경산업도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티플랙스는 스테인리스 봉강 절삭 가공 및 후판 전문업체로 맥신을 구성하는 티타늄의 사업 진출과 함께 산업용 소재를 공급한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티플랙스는 장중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티엑스는 철강 및 비철금속의 원자재 수출입, 에너지 사업, 기계산업 기자재, 해운물류 등 사 대 사업을 중심으로 한 전문 상사로 티타늄 관련주로 부각되었습니다. 에스티엑스 역시 오늘 장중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센코는 전기화학식 가스 센서 및 안전기기 등 관련 기기 개발 판매업체로 맥신 관련 두 건의 특허와 관련한 국가연구개발사업과제 수행기관으로 참여한 이력이 부각되었습니다. 센코는 오늘 고가 이십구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젠큐릭스는 분자진단, 동반진단제품 생산업체로 진단키트 관련주에 속합니다. 오늘 인도 국립암센터의 동반진단 검사 납품을 시작했다고 밝히면서 상승했고 맥신 관련주로도 엮입니다. 젠큐릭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계열사가 맥신 신소재 양산 공정기술을 보유한 이노맥신에 투자한 이력이 부각되었습니다. 젠큐릭스 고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한국앤컴퍼니는 한국타이어의 투자 부문이 분할되어서 변경 상장된 지주회사로 맥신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대명소노시즌은 동전주이고 유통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맥신을 나노미터 두께의 초박막 필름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개발한 김상욱 교수의 교원 창업 기업인 소재창조와 그래핀 소재 개발 업무 협약을 체결한 사실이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한일화학은 아연화 제품 전문 제조업체로 맥신 구조에 아연이 필수로 포함된다는 소식에 아연화 제조 사업 영위 사실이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아이크래프트는 인터넷 네트워크 구축 및 시스템 구축 업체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맥신을 유통하는 업체라고 합니다. 오늘 고가는 십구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나노입니다. 탈질 촉매 관련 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로 티타늄 관련주에 속합니다. 맥신의 구성 요소인 티타늄의 제조 관련 기술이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십칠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대원화성은 인조피혁 벽지 및 화공약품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로 리비안 희토류 관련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몰리브덴도 티타늄처럼 맥신의 구성 요소이고 대원화성이 몰리브덴 광산 지분 이십일 퍼센트를 보유 중이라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십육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다산솔루에타는 스마트폰 등 각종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불필요한 전자파를 차단하는 차폐 소재 제조업체로 아모센스와 마찬가지로 맥신 대량 생산에 따른 수혜가 전망되면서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십삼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램테크놀로지는 아이티 기초 화학약품 전문업체로 반도체 관련주에 속합니다. 맥신은 고농도 불산 수용액을 이용해서 전구체의 원소를 선택적으로 깎아나가는 방식으로 만들어지는데 램테크가 이천십구 년 칠월 말에 불산 등 유해 화학물질 여섯 종의 제조 및 판매 영업에 대한 종합허가를 확보한 바가 있어서 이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오늘 고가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오로스 테크놀로지입니다. 반도체 관련주이고 극한 환경에서 견디는 맥신 소재를 개발한 나노종합기술원에 웨이퍼를 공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고가는 십 퍼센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오플로우는 의료용 웨어러블 약물 주입기 및 관련 시스템, 소프트웨어 제품 개발 업체로 자회사이자 인공신장 개발 전문 기업인 네프리아 바이오가 보유하고 있는 맥신 기술력이 재조명되면서 맥신 관련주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맥신 관련주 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